한국기독교 총연합회 대표회장 정서영 목사입니다. 대한민국 육만 교회와 천만 성도 여러분, 사월 십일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우리는 나라와 국민을 위해 너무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기 위해 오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은 인간적인 소원과 계획을 다 내려놓고 먼저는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그 뜻에 맞는 올바른 지도자를 세울 수 있도록 우리 모두 기도해야 됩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은 정치, 사회적 양극화가 극심해지면서 국민들도 함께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런 양극화로부터 벗어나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다 보고 있다시피 선거가 대립과 비방으로 점철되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육만 교회 천만 성도가 합심해서 기도하고 행동하면 대한민국이 바르게 세워질 수가 있습니다. 지난 십여 년간 우리 한국 기독교 총연합회는 동성애를 합법화하려고 하는 그런 세력에 강력한 반대를 했습니다. 이런 동성애를 합법화하려는 시도를 한국 교회가 막아섰고 최후의 보루가 되어서 끝까지 지켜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계속적으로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우리 미래와 우리 후세 세대를 위해서 동성애는 한 인간에게 자유를 주는 것이 아니라 그 인생을 망치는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해야 됩니다. 심지어는 우리가 뽑은 국회의원들이 일명 교회 폐쇄법을 발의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심사숙고해서 선거에 참여해야 하는지를 한 번 더 깊이 고민해야 됩니다. 여러분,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우리 한기총의 정강정책에는 국민의 안전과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위해서 자유민주주의를 지지하고 이를 수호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나라가 안전하고 나라가 평안해야 우리도 자유로운 신앙이 보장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기총은 한국 보수 기독교를 리드하고 있습니다. 어떤 경우라도 우리의 신앙이 자유주의로 변질되거나 인본주의 신앙으로 변질돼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합계 출산율은 국가 소멸을 걱정해야 할 정도로 심각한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갖은 대책과 예산을 투입해도 오히려 출산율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의대 정원 확대 문제, 북핵 위험에 따른 국가 안보를 놓고 우리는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응답하실 겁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들이 나라를 살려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변화의 바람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행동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겁니다. 여러분, 오늘 온 전심을 다해서 기도하는 시간 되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